이 오르가즘을 만끽하고 온, 네, 찬용입니다.
예. 콘버지 이제야 깨달아요.
<laughs>
어찌 그렇게 사셨나요?
자, 이럴 줄 알았습니다.
더 이상 쓸쓸해하지 마요. 이제 나와 함께 가요. 예! 콘형, 아니 콘형님, 아니 콘버지님, 예. 제가 예?
사랑하나요?
아, 사랑하죠.
아, 예. <laughs>
가슴에서 우러나오는 사랑, 예. 가슴에서 우러나오는 사랑, 예. 다 받아들이겠고요. 예. 콘버지님이 어쨌든 간에 물심양면 애써준 덕분에 올 시즌 제가 웃으면서, 예. 그리고 제가 뭐 아시겠지만 제가 형한테 지난 몇 달 동안은 뭐 전혀 나쁜 얘기를 하지 않았습니다. 예, SL도 마찬가지고요.
그냥 약간 연을 끊는 느낌이었죠.
뭐 <laughs> 아니죠.
예.
내가 한 짓이 있어가지고, 예, 굉장히 저도 죄스러운 마음이 있기 때문에, 예, 그래서, 예, 못했어요.
아, 네네네네네네네. 예, 예. 알겠습니다.
물론 뭐 형이, 예, 제 얘기를 뭐 들었을 리는 없을 거예요. 누가 뭐, 예, 누가 이렇게 번역해서 전해줬나요?
들었다고 합니다. 욕 번역을 해서, 예.
아, 그래요? 형, 그거 내 본심 아닌 거 알죠? 예. 저는 형에 대해서는 어쨌든 간에 싫었던 적도 있고, 좋았던 마음이 지금 가득하지만, 그러나 어쨌든 간에 이 인테르라는 팀을 이끌고 오래간만에 우승을 시켜준 건 정말 너무 감사한 일이고, 다음 시즌에는 이번 시즌보다 초반부터 좀 잘했으면 좋겠어요.
음. 음.
예. 그 정도만 해주면 저는 설사 재계약이 된다 하더라도, 예, 뭐라고 안 하겠습니다. 예, 그냥 받아들이겠습니다. 제가 지금 지난 2년간 했던
자, 이거 다 기록으로 남습니다.
그것에 대한 업보라 생각하고, 예, 업보라 생각하고, 그때 가서 화가 나면 또 욕을 할 수도 있겠지만, 예, 뭐 팬들이라는 게 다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?
예. 알겠습니다. 음.
그러나 지금만큼은 애정이 넘친다는 거, 예, 알아주시면 좋겠어요.
네.
형 고마워.
알겠습니다. 예.
예, 콘버지 사랑해요. 콘버지 사랑해요. 콘버지 사랑해요.